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19일 월요일 오후 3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기사를 읽어보시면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2.5%대인데 22일 파월 연설에서 1% 금리 인상 가능성을 18%까지 보고 있다는 내용이며, 인플레이션이 잠잠해졌다는 시장 기대감도 8월 CPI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무너진 상황에서 ultra big step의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는 전망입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부터 이번 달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딱 두 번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FOMC 발표 전까지 단타 매매를 하면서 현금 비중을 최대한 확보한다, 이게 첫 번째 계획이었고, 저희 정보방 9월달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10% 이상 수익 낸 종목들 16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시장 흐름에 맞춰서 보유 종목들 매도 사인과 현금 비중을 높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종목 추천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작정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며, 영상 보시고 아무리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해도 매도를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짚어드릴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 타이밍은 FOMC 발표 이후 변동폭에서 나오는 저점 매수 그리고 반등 구간에서 수익을 챙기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강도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높여둔 상황에서 저희는 좋은 가격에 반등만 먹고 나와도 10에서 20%는 쉽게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실시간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 추천 종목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보유 종목 진단이나 본인이 사고 싶은 종목 전망이 궁금하시다면 1대1 오픈 채팅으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너무 고민하시다가 이 종목들 날리시지 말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연말까지 큰 수익 뽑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쿼크체인 지난 리뷰 영상에서 30%만 먹고 나오자 말씀을 드렸는데, 진입가 대비 30% 달성해준 모습이고, 저희 정보방에서도 16원대 진입을 해서 다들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17원대에서 다시 반등을 해준 모습이고, 이렇게 시장에서 자본이 빠져나갈 때 가는 종목만 더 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춰서 잡아두신다면 전고점 21원 부근까지 20% 정도 열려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입하기 좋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 시장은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진입가 대비 어디서 매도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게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22일 열리는 FOMC 발표 이후에 안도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100에서 200% 급등이 나올 종목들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10에서 20% 이렇게 챙겨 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